네, 안녕하세요. 새총하이랜더입니다. 어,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laughs> 죄송하고요. 네, 앞으로는 다시 또 뭐 이전처럼 하루에 한 개씩은 못 올리더라도 네, 꾸준히 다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뭐 거두절미하고 오늘은 이 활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이 활대 같은 경우에는 좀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죠. 일반적인 활대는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있는 활대가 많은데 이거는 새총의 전면부에 부착을 하는 방식입니다. 즉 예전에 이제 처음 만들었을 때는 이렇게 제가 핀 고정을 사용했기 때문에 핀 고정 스타일로 사용을 하다가 이제 최근에는 제가 틈새 고정을 많이 사용을 해서 다시 새롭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제 이런 스타일의 새총을 처음 만드는 거는 어, 몇 년 됐는데 이게 가장 처음 만든 새총이에요. 음, 제가 몇 번 소개해드리긴 했는데 어, 이것도 옆으로 넘겨쏘기고요. 핀 고정입니다. 제가 이 당시에는 핀 고정을 많이 써가지고 핀 고정이 장점이 좀 많은 새총입니다. 단점은 이제 핀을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고 잃어버리면 고정을 할 수가 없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단점은 있지만 밴드를 아주 쫙 펴지게 반듯하게 고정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핀 고정을 사용을 하는데, 단점은 이제 좀 제작이 어렵고 와이어 커팅으로 제작하면 할 수는 있는데 와이어 커팅으로 제작하면 또 단가가 비싸죠. 네, 그런 단점이 있었던 새총입니다. 이 새총은 제가 이제 중국산 새총 중에 이런 형식의 그립을 가진 새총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새총은 넘겨쏘기였습니다. 이 앞부분이 이렇게 반듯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그립을 딱 봤을 때 어, 이거 되게 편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작을 하게 된 새총이고요. 그리고 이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새총은 전체가 나무로 돼 있었습니다. 넘겨쏘기였고, 근데 저는 나무 할 때는 왠지 불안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여기가 판판했는데 그걸 보고 그 예전에 독고다이님이라고 계셔요. 지금도 계시는데 활동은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그 넘겨쏘기인데 이 활대를 이거보다 더 얇긴 하거든요. 제가 쓰는 거는 팔 티인데 이거보다 더 얇은 스테인레스 활대를 이 앞에 나무 앞부분에 심어서 아주 그립이 아주 예술적으로 아주 유명한 새총인데 그런 새총을 만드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앞쪽에 활대를 붙이시는 걸 보고 여기가 반듯하니까 이렇게 붙이면 어, 괜찮겠다 싶어서 한번 제작을 했는데 역시나 그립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립이 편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일반적인 이제 그 금속 활대들은 여기를 많이 팔 수가 없어요. 그라인더로 아무리 많이 갈아낸다고 해도 잘 안 갈아지고 오래 걸리는데, 목재로 손잡이를 만들게 되면 여기를 이렇게 많이 갈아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손이 아래에 있는 손가락 세 개가 폭 들어가게 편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엄지와 검지는 이 부분에 나무를 좀 두껍게 대서, 흑단인데 나무가 좀 두껍습니다, 굉장히. 근데 두껍다고 불편한 게 아니라 사람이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정도의 각도가 있기 때문에, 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만큼 들어와 줘야지 이게 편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했던 새총이고요. 이거 다음에 이제 제가 하나 더 만들었는데, 이 새총 같은 경우는 폭이 너무 넓은 밴드를 써서 제가 이 당시에 좀 약간 정신이 나갔었는지 삼십 밀리미터의 폭의 밴드를 썼습니다. 그래서 좀 나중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이십오 밀리미터로 활대를 줄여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나무의 두께가 좀 작죠. 이거는 스네이크우드를 제가 구했는데 스네이크우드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두꺼운 스네이크우드를 못 구했어요. 스네이크우드가 좀 구하기도 어렵고 비싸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썼는데 역시나 이 부분이 조금 덜 받쳐주기 때문에 안정감이라던가 좀 편안한 느낌은 조금 덜합니다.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서 완전 불편하진 않은데요. 요 녀석처럼 요 녀석 정도 두께가 돼야 확실히 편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람 손마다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활대를 볼트로 여기 안까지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진짜 한 오, 육 년 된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문제없이 잘 쓸 수가 있고, 강구빵이라고 하죠. 활대에다가 강구를 맞추지만 않는, 않으면은 뭐 부서지는 거 없이 영구적으로 맞아도 뭐 여기만 들어가겠죠. 여기가 뭐 크게 떨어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은데, 네, 맞춰본 적은 없어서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용을 했다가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있다가 이제 지금은 요새는 요걸 많이 쓰고 있는데, 네, 여기 역시나 알루미늄인데 알루미늄이 무르긴 하지만 이렇게 깊게 갈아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것도 많이 갈았다고 갈은 건데 요 정도밖에 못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아무래도 조금 더 들어가야 편한데, 네, 약간 여기가 불편합니다. 약간 이쪽이. 그렇다고 해서 뭐 못 쏠 정도의 불편함은 아닌데요.
물론 갈아내려고 하면 뭐 열심히 갈면 되겠지만 알루미늄이 생각보다 이렇게 쉽게 갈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새총을 쓰다가 이제 다시 이런 새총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 활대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지호님의 도움을 받아서 대충 그림은 제가 대충 그렸는데 지지호님께서 이렇게 예쁘게 다시 디자인해서 네, 와이어 커팅으로 제작을 해주시는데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활대가 나왔고요. 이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은 새로운 새총이 탄생을 하겠죠. 네. 기존의 활대보다 이 안쪽에 엄지검지 폭을 좀 줄였습니다. 제가 손이 작은 것도 있지만 조금 과하게 엄지검지가 벌어지는 느낌도 약간 듭니다. 이것도 뭐 불편하진 않은데요. 조금 더 좁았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이쪽에 폭을 좀 줄였어요. 그래서 그냥 잡아보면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활대는 전부 다 스테인레스고요. 스테인레스는 이제 광택을 내놓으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이것도 내놓은 지 제가 말씀드렸죠. 오래됐다고. 어, 제 얼굴이 비치네요. 네. 오래됐는데도 여기 흠집은 좀 있지만 광택은 여전히 반짝반짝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새총을 이제 제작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한번 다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이제 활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네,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네, 요 새총하고 거의 비슷하죠. 네, 요런 디자인으로 나왔고 어떤 식으로 탄생한 배경 뭐 이런 그런 것들 알려드리려고 간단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부터는 아마 이제 새총을 이제 활대부터 가공을 좀 해야겠죠. 날카로운 부분들이라든가 뭐 광택도 내야 되고 이 모서리 부분도 좀 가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나 순차적으로 한꺼번에 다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순차적으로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것처럼 제작하는 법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찾아뵈서 이제 새총 관련된 새총 활대 관련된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저는 찾아뵈야 될 것 같고요. 네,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이벤트도 한, 간간히 좀 해야겠죠. 새총 이벤트, 제가 갖고 있는 새총들 중에서 이제 몇 가지 이벤트를 어, 순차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어, 구독해 주신 분들 네, 잘 봐주시고 같이 참여해 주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